네, 안녕하십니까. 리치 드리머 티비입니다. 이전에는, 저번에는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재개발 재건축 구역 중에 서구에 위치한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어, 오늘은 대전광역시 중구에 위치한 재개발 재건축 구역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어, 서구의 재개발 재건축 구역은 도마변동구역을 중심으로 해갖고 뭉쳐있는 반면에 중구에 위치한 재개발 재건축 구역들은 상당히 넓게 퍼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전의 구도심이었고요. 가장 대전의 중심부였습니다. 어, 이전하기 전에 대전 도, 어, 충청남도 도청과 대전광역시 시청, 경찰청, 법원 등이 다 대전광역시 중구에 몰려 있다가 지금은 다 서구로 둔산 지역으로 이동해 있는 상태라 도심이 약간 많이 침체되어 있고, 어, 조금, 음, 구도심화, 슬럼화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음, 지금 대전광역시 중구에 있는 재건축 재개발 구역 중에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진 곳은 지금 네 군데가 있습니다. 선화구역, 어, 선화비구역, 그리고 목동 사구역, 용두 일 구역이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져서 이주 철거 대기 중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업 시행 인가가 떨어진 곳은 대흥 이 구역, 목동, 아, 중촌 일 구역, 은행 일 구역, 용두 이 구역 등이 현재 사업 시행 인가가 떨어져 있는 상태고, 나머지 구역들은 추진위원회 또는 조합 설립 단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선화구역, 우선 먼-, 선화구역 먼저 설명해 드리면요. 어, 다우건설이라고 대전, 대전 업체이고요. 어, 효성 해링턴이라는 효성건설하고 같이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선화 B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한진중공업이 수주를 해서, 어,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목동 사 구역은 모아엘가, 용두 일 구역은 코오롱건설이 지금 수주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 시행 인가가 떨어져 있는 곳 중에 대흥 이 구역은 케이씨씨건설이 수주를 했고요. 어, 용두 이 구역은 아이에스동서, 중촌 일 구역은 에스케이건설이 수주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이제 눈에 띄는 구역 중에 하나가 은행 일 구역입니다. 은행 일 구역은, 어, 상업지역 내에 위치해 있, 있다 보니까, 어, 상당히 용적률이 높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구백삼십팔 퍼센트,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경우는 이천팔 년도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신청 중에 있는데, 그 이유, 이유 중에 하나가 이쪽, 어, 보시면 여기가 상당히 상업지역 중에서 이제 가장 메인 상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을 배제하고 사업을 진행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대전역에서 내리면은 바로 보이는 곳이 은행 일 구역이고요. 대전에서 가장 높은 육십오 층 주거용 건물을 짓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대전, 아, 대전 도시철도 일 호선인 중앙로역이 인접해 있다 보니까, 어, 대전 시내 어디로든지 이동이 굉장히 편리한 구역이고요. 바로 옆에 또 초등학교가 있다 보니까 초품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같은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선화 일 구역, 선화 이 구역과 같이 사업이 동시 추진되고 있다 보니까, 어, 예전에 구도심이라고 해서 조금 어두운 면이 이제는 완전히 바뀔 것으로 예상되고, 예전의 중심을 다, 대전의 중심을 다시 한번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주목하여야 되는 곳이 태평 오 구역입니다. 여기는 주택 재건축 구역입니다. 어, 조합이 설립되어 있는 상태고요. 시공사까지 선정되어 있습니다. 시공사를 보시면 아, 아시겠지만 롯데건설, 대우건설, 금성백조 등 세 개 업체가, 어, 수주를 했는데요. 그 중에 두 개의 업체가 이제 일군 건설사라고 할 수 있다고 있다 보니까 어, 사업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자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다음에 볼 곳이, 어, 대흥 이 구역도, 어, 요쪽에 대전광역, 대전 이 호선 트램역이 위치하다 보니까 교통 입지가 상당히 좋은 편, 어, 건설될 정도로 되면 굉장히 교통 입지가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그리고 대전의 중심인 뭐 여기 은행동 쪽하고의 거리도 상당히 가깝고, 가장 큰 장점은 여기도 초품화라는 겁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어, 상당히, 어, 입지면에서는 훌륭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 어, 구역들을 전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기에는 워낙 많다 보니까 뭐 요 정도에서 우선 얘기를 좀 마치고요. 어, 면적은 보시면 이제 가장 넓은 면적이 문화동 팔 구역이 상당히 넓은 구역에 위치, 어, 넓은 구역으로, 어, 세대수가 상당히 많게, 많다 보니까 여기도 사업성이 좋다 보니까 이제 지에스, 에스케이건설이라는 이제 일군 업체가 수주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여기는 중촌 일 구역과 태평 오 구역은 이제 재건축 사업인데 사업 시행 인가를 떨어진 중촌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건설이 조합 설립 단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롯데, 대우, 금성백조가 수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근데 모든 구역이 보면은 조합원 수가 상당히 적고 세대수가 많아서 건설사 입장이나 아니면 조합 입장에서는, 어, 사업성은 굉장히 좋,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근데 이제 보시면 지금이야 이제 부동산이 호황기다 보니까 사업이 막 급속도로 추진되고 있지만은 사업 시작, 시작 연도를 보시면 상당히들 다 오래됐습니다. 이천육 년, 뭐 이천칠 년, 이천오 년도 있네요. 아직도 이천오 년에 추진위가 구성되어 있지만 지금 조합 설립이 되어 있는 뭐 문화 이 구역 같은 경우도 벌써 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어, 중촌 일 구역도 이천사 년도에 조합 설립되어 있다 보니까 상당히 오랜 시간이 흘렀다고 보시면 되고요. 은행 일 구역이 가장, 어, 사업성도 좋지만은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았고, 그리고 구조합과 신조합 간의, 어, 법적 분쟁도 있었는데 요번에 다 마무리되고 요번에 이제, 어, 정비계획 변경 위반 제한을 한 상태다 보니까 뭐 확실하게 이제 사업 시행 인가 변경도 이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또 재당첨 제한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투기과열 지구 내에 조합원 분양 대상자나, 어, 일반 분양 대상자가 됐던 분들은, 어, 정비사업 구역 내에 조합원 분양 대상자와 일반 분양 대상자가 오 년간 제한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번 설명처럼 만약에 내가, 어, 용, 어, 은행 일 구역에 하나의 매물을 갖고 있고 선화 일 구역에 또 하나의 매물을 갖고 있다면 두 개 중에 먼저 추진되는 관리처분 인가로 조합원 분양 대상자가 되는 물건을 받은 후에 그 뒤에 나오는 관리처분 인가에서는 현금 청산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잘 파악하셔서 요, 요 손해를 좀 줄이셔야겠죠. 관리처분 인가 전에 얼른 팔고 나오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음, 여기 좀, 어, 선화 일 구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좀 다른 구역하고 틀리게 여기는 조합 설립 방식, 도-, 조합 방식이 아닌 토지등 소유자 방식으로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 시행사는 중흥으로 건설, 어, 결정이 됐는데 건설사가 아직 미정입니다. 아마 이 토지등 소유자분들은, 어, 조금 더 이름 있는 일군 건설사를 끼기를 바랄 것 같으며, 이에 중흥건설 같은 경우는 이전까지 했던 사업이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반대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좀 됩니다. 뭐 잘 현명하게 풀어서 선화 일 구역, 선화 이 구역, 선화 일 에이 구역, 은행 일 구역이 동시에 사업이 잘 추진된다면 아마 대전에 정말 다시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중구에 위치한 재개발 재건축 구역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두 번째 촬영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말도 어눌하고 발음도 시원치 않고 제가 갖고 있는 지식을 다 전달해드리기도 어렵네요. 조금 더 발, 조금 더 많이, 어, 반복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어, 나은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리치 드리머 티비의 세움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